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빵집 목사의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여호수아 묵상 19번째, 어느 때 약속이 이루어지는가? 어느 때 약속이 이루어지는가? 여호수아 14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 가지고 뚜벅뚜벅 메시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갈렙의 이야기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렇게 외쳤던 갈렙의 고백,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지요? 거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갈렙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대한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함께 갔던 정탐꾼들이 두려워했던 아낙 자손들이 그대로 살고 있었습니다. 견고한 성읍이었고요. 그 원주민들은 거인 족속이었지요. 45년 전에 열지파 대표의 악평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간담이 녹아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었던 이유가 바로 이 족속들을 보았기 때문이었잖아요. 뿐만 아니라 갈렙을 돌로 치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확신을 가지고 다시 과감하게 도전을 하였습니다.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본 갈렙은 믿음이 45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었습니다. 사실 갈렙이 요청한 지역은 평지가 아닌 산악지대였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약속을, 그 하나님이 받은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일에 대한 그 열망을 약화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그 결과 갈렙은 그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됐죠. 오늘 본문에 약속이 이루어지는 비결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갈렙의 모습이 어떠했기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담대히 외칠 수 있었습니까? 어느 때 갈렙에게 약속이 이루어졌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째입니다. 첫째는요, 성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바라보면서 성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자, 7절 말씀 보십시오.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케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마음이 성실한 사람은요, 언행이 진실하고 정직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성실치 못한 사람은 좋은 것을 보고도 악평을 합니다. 사람들을 실망시키며 통곡하게 만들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거역하게 만듭니다.
1970년대 후반 유명한 그 운동화 제품이 세계 시장에 휩쓸었어요. 그 운동화의 인기에 밀린 정장 구두 업체들은 안타깝지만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답니다. 이때 존 스톨렌워크, 이 존 스톨렌워크가 엘렌 에드먼즈 회사를 인수하고 이 경영 방침을 발표하면서 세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 첫째, 고객이 원하는 것을 파악한다. 둘째, 고급 구두가 아니라 세계 최고의 구두를 만든다. 셋째, 하나님이 보실 때 정직한 기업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요 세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였지만 세계 최고의 신발을 만들고자 한 스톨렌워크의 노력으로 회사의 이윤은 매년 늘었고요. 구두 인기도 날로 높아졌습니다. 특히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한 기업이라는 평가를 얻기 위해서 성실하게, 정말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려움이 닥쳐왔습니다. 1984년도에 화재로 인해서 공장 전부가 불타버린 것입니다. 스톨렌 워크는 실의에 빠진 직원들을 모아놓고 손을 들어보라고 합니다. 손을 들어보라고. 의아한 얼굴로 직원들이 손을 들자 그는 큰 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쌓아두었던 가죽도 이미 만들어 놓은 구두도 심지어 건물까지 잃었습니다. 하지만 엘렌 에드먼즈 구두를 만드는 손은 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손을 지키시는 하나님도 잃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잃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정직한 기업이라는 평가를 받는다는 성실한 마음도 잃지 않았습니다. 그 후 다시 재기한 엘렌 에드먼즈는 빌 클린턴과 조지 부시 대통령이나 이 수상들이 즐겨 신는 세계 최고의 구두업체가 되었습니다. 인생의 성공과 행복은 마음이 성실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성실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실한 마음을 기뻐하시기 때문이지요. 성실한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은 험한 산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기도응답을 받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무장하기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 산지를 달라고 믿음으로 도전한다는 것이죠. 왜요? 성실한 마음을 가졌기에. 두 번째입니다. 갈렙이 어떤 마음을 가졌길래 그가 외쳤던 약속이 이루어졌을까요? 두 번째는 여러분, 변함없이 충성하고 있을 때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변함없이 충성하고 있을 때.
8절 말씀 보십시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갈렙은 지속적이고 변함없는 충성을 보여주는 대목이 오늘 본문입니다. 갈렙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온전히 쫓으면서 살아왔노라고 고백합니다. 45년 세월을 결코 짧지 않는 세월이잖아요. 그 세월은 짧지 않습니다. 특히 광야를 지나온 동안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과 영적 타락과 불순종과 유혹이 있었겠습니까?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흔들리면서 쓰러지고 믿음이 변질되었지만 갈렙은 온전히 하나님께 충성했다고 했습니다. 갈렙이 나이와 환경을 넘어 험한 산지에 도전할 수 있는 이유는 변함없이 믿음의 길로 달려왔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변함없는 충성입니다. 변질되지 않는 신앙의 길을 가는 것이죠. 여러분, 충성할 때 충자는 여러분 가운데 중자에다 마음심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잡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럴 때 흔한 산지라도 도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결코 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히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충성해야 됩니다. 끝까지 충성해야 합니다. 변함없이 충성을 다할 때 험한 산지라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충성으로 도전한 자에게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의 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또 마음에 주신 약속들이 이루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자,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 세 번째, 어떤 사람에게 약속이 이루어지느냐? 셋째로 강건하게 감당하고 있을 때입니다. 강건하게 감당하고 있을 때 11절 보십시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여러분, 강건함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건강하게 살아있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갈렙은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다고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 45년 전 젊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건강이 그대로 보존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힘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코아흐, 단지 육체적인 힘만 뜻하지 않고 이 정신적인 담력을 뜻합니다. 갈렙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강한 힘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과 힘을 오로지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리라고 험한 산지를 앞두고 담대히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언코카에는 강력한 리더십으로 온갖 장벽을 무너뜨리면서 회생불능의 크라이슬러사를 일으켰습니다. 1978년부터 1982년까지 35억 달러에 달하던 누적 적자가 1983년에 7억 100만 달러의 수익을 내는 흑자 기업으로 바뀌었습니다. 1990년까지 갚아야 했던 정부에 대한 12억 달러의 부채도 바로 갚았습니다. 그렇게 영웅적인 인물이었던 그가 1992년에 8억 달러 적자를 기록하고 회사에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작가 김준범은 위기를 극복한 세계의 경영인들, 위기를 극복한 세계의 경영인들이라는 저서에서 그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아이아코카는 그 어느 경영자도 경험하지 못한 박수갈채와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게 되자 경영의 비결로 강조했던 제품의 질, 사람의 중요성, 수익성에 대한 관리보다 인기관리 산업에 관심을 기울이게 되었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써 있었습니다. 그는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인기에 연연하다가 절체절명의 과제인 신제품 개발을 10년이나 미루었습니다. 크라이슬러의 노조 문제보다 재정적자를 더 걱정했습니다. 한마디로 아이아코카의 몰락은 위기 관리자에서 인기 관리자로 변신한 결과입니다. 외치에 집중하다가 내치가 몰락해버린 것이죠. 병든 자신과 회사가 여러분 얼마나 병들었는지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이 또한 <clears throat> 강건하지 못했기에 험한 산지에서 여지없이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교육가 존 듀이가 90회 생일을 맞았을 때 누군가 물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이제부터 무엇을 할 생각이십니까? 그러자 듀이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산맥은 깊습니다. 산 하나를 넘으면 또 다른 산이 있지요. 그러나 나는 여전히 새로운 산을 향해 올라갈 것입니다. 도전할 높은 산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미 그 인생은 끝난 것과 다름없습니다. 영적인 산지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마치려 하매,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사명을 위해서라면 험한 산지가 있다 해도 생명까지 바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사명까지, 이러한 열정, 이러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당연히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갈렙과 같은 그런 믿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